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머 어머 어떡해. 너 뭐야 이거? 차오바니에는 벌써 꽃이 피나? 제 거 지금 어머 웬일이야. 코노라 리톱스 애기들 있는 데로 왔는데 어머 웬일이야. 너무 이쁘다. 아, 세상에 제가 오랜만에 제가 키핑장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머 어머 너희들 너무 예뻐졌어. 얘는 좀 이걸 까줘야 돼. 야, 얘네들 너무 예뻐졌다. 음? 세상에 웬일이야. 그렇게 못났던 애들이 그 찌끄만 애들, 애들이 등치가 커졌어. 아, 근데 곰팡이가 어디 있네. 야, 곰팡이 가루가 이거 곰팡이 같은데 얘는 왜 곰팡이가 이렇게 있지? 잠깐만. 아, 꽃가, 꽃에서 이게 지금, 아, 이 얘네들 꽃이 지금 해충이 있었어. 그래갖고 와, 요거는 좀 약을 좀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진짜 나, 너무 예뻐졌는데? 야, 너무 예쁘다. 오, 이야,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까줘야 돼요, 이렇게. 음, 하, 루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죽은 애들도 있네. 있기는 있네. 어머, 어떡해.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야, 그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말라가지고. 아, 얘네도 살피네 했는데 너무 말라서 지금 쪼글쪼글 하거든요. 그래갖고 물을 줘갖고 얘네들을 이거를 탈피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야, 자, 이렇게 키핑장 코노 립톱스 아가들, 차오바니 애기들은 제가 꽃을 펴가지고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네요. 다른 아가들도 좀 보러 가겠습니다. 아직까지 차광을 되게 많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애들이 색이 막 나진 않았어요. 요거는 뭐야 이름이? 슈퍼체리. 아, 근데 얘 참 예쁜 것 같아요. 슈퍼체리. 그리고 지금 분명히 아, 가루깍지, 지금 물 잘 못 먹는 애들은 가루깍지에 되게 많이 시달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루깍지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유, 너무 무거워서 안 되겠다. 자, 요거는 요거, 요게 여러분들 자도르예요. 자도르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자도르 꼬나리 다육에서 외도 하나짜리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도르가 요렇게 예뻐요. 목대 살짝 나오면서 자도르 얘가 얼마짜리였어? 아, 삼두가 만 육천 원이었었는데 벌써 한참 전이죠. 아주 한참 전이고, 그다음에 요거는 요게 뭐였더라? 퍼플 오란다 라고 했던 애기. 이렇게 지금 생격적 분지를 하면서 수영 지금 군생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샹들리에, 샹들리에 먼저 하다. 자, 저, 저, 맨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제가 그때부터 키우기 시작한 샹들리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생장점에 깍지 이렇게 보여가지고 제가 약을 줬었는데 이게 괜찮나? 이게 죽은 건가 깍지가? 이거는 뭐냐면 블루와이번인데, 블루와이번은 제가 예전에 진짜 예전 살던 데서 아파트에서 살 때부터 얼굴 하나가 왔었어요. 진짜 큰 거 얼굴 하나가 영신다육에서 판매를 했을 때 그때 오만 원인가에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거를 제가 서, 사장님한테 선물을 받아갖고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제가 이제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자구, 그러니까는 자구를 내면서 이게 수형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수형은 내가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중간중간에 자구가 나는 애들을 떼셔야 돼요. 떼서 엄마만 키워야 돼요. 이거 보시겠어요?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피델리오였고 엄마 얼굴 하나였거든요. 애기들이 너무 많이 달렸는데 처음에는 자구를 이렇게 달아주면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자구를 너무 좋아해요. 어쨌건 나오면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내 다육이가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다. 나중에 어떤 수형이 될지 이런 수형이 그냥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하나였어요. 하나였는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싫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애기가 생겨서 조금 얼굴이 조금 이렇게 해반닥해졌다 그러면 그때 이제 자구 커팅을 해갖고 엄마 얼굴 하나만 크게 키우는 거예요. 요거는 이 몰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애기를 다른 거를 제가, 저희가 봄에 엄마랑 다 떼버렸어요. <laughs> 떼서 요만해진 거고, 그 다음에 요 로렐라이도 중간에 자구를 막 떼었어요. 떼어가지고 했는데 또 지금 자구를 또 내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 여기 요 애기, 요 애기도 지금 자구 많이 다른 걸 주변에 다 뗐고, 얘도 자구를 주변을 다 돌려서 떼줬어요. 물론 엄마 얼굴이 지금 엄청 크진 않아요. 엄청 크진 않는데 떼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머 애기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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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달고 있네 이거. 어, 이렇게 되면 어, 세상에나. 어이구, 자, 요것도 요, 요 녀석도 주변에 애기를 이렇게 달고 있고, 이 애기들이 달고, 애기를 달고 있으면 사이즈가 이렇게 여러분들 망가져요. 자, 요거 이 레디시 군생도 이렇게 돼버렸어. 야, 그 화분이 엄청 크면, 엄청 크면 엄마 얼굴도 크면서 자구들을 이렇게 키워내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대형 사이즈로 화분을 쓰냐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말랐어. 너무 말랐어. 우리 엄마가 저희 남편한테 유서방 따라갈 거냐, 그래서 간다 그랬대. 가면 다육이들 물 좀 주라 이렇게 어, 우리 짝꿍한테 시키던데. 음, 이 완전 말캉말캉해 진짜. 지금 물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게다가 얘네들은 엄마가 이, 삼 주 전쯤에 줬는데도 지금 이렇거든요. 그러면 물을 진짜 하나도 못 먹은 애들은 컨디션이 어떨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니 제가 보면서 야, 애들이 너무 못 나가지고 와, 이야, 진짜 너무 못났습니다. 너무 못났어. 오, 이거, 이거 쏘면. 지금 물을 지금 대부분 다 물을 다 굶겼거든요, 애들을. 와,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굶겨가지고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자, 물은 여러분들 처음부터, 와, 이거 죽었다. 자, 처음부터 물을 왕창 때려 먹이면 안 되겠죠. 워밍업이 있어야 돼요. 워밍업, 워밍업을 해서 물을 먹을 수 있는지 살펴보고 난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보통은 물을 줘야 된, 물을 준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 그냥 완전히 그냥 너 먹어. 그럼 이제부터 먹어. 이렇게 완전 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망가져요. 그리고 지금도 기온이 굉장히 높거든요. 너무 높아, 기온이 지금도. 아, 정말 애들이 지금 물을 못 먹은 컨디션. 지금 이렇게 아, 너무 못 나가지고, 야, 호베이 금도, 아, 진짜 요, 요, 와. 지금 차광을, 저 해가 들어오는 쪽 차광을 했어요. 했는데도 기울어지는 해에 지금 여기 이쪽 테이블에 해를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다행히 여기 있는 애들은 그래도 좀 묵은 애들이 많아서 이 정도 해가 들어와도 좀 버틸 만한 애들이에요. 와, 안 되겠다. 이 구역별로 물을 줘야지. 자, 물은 언제 줄 거냐면 제가 일하는 동안에 물을 주게 되면 습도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마지막에 가기 직전에 관수를 하고 그러고 나서 갈 거예요. 사실 예년보다 다육이가 더 많이 죽었냐? 그렇진 않아요. 저는 그렇진 않고요. 요건 한번 먹였던 애. 어, 저는 다육이가 색이 빠지고 좀 못나지고 하는 건 있어도 다육이가 막 진짜 막, 막 너무 많이 죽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 요번 해에도 아마 그러신 분들 있을 거예요. 다 죽, 많이 죽진 않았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또 의외로 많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어머, 어떡해. 냅다 분질러 먹었어. 그래서 음, 저도 음, 다육이가 많이 죽진 않았어요. 다만 좀 못 나져가지고 못 나져서 좀 그렇지. 음, 다육이가 뭐 죽어 너무 많이 뭐 원인 없이 이유 없이 막 이렇게 막 다 죽어서 너무 속상했다 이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못나진 애들이 좀 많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가을 되잖아요. 그러면 또 금방 물 딱 그 빨아들이고 적응하고 하면서 또 금방 예뻐지거든요. 음, 자, 지금 이렇게 창다육들, 그 다음에 국민다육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데, 야, 진짜 너무 못생겼어. 너, 이게, 이게 봐요. 지금 너무 물이 너무 먹고 싶어서. 와, 요, 요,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은 벌써 공기뿌리가 엄청 났다가 안 주면 또 이렇게 또 되거든요. 어머, 뭐 얘 뭐야? 얘 오아뿌띠인데? 어, 오아뿌띠 왜 이렇게 이뻐? 어, 얘도 너무 이쁘다. 얘는 이름 뭐야?
호박님 선물인데 이거. 아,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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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웬일이야. 야, 이거 르노딘 금이었던 것 같은데 얘는 완전 가셨네. 오케이, 미련 없이 빼야지. 아, 뭐 어떡할게요. 음, 음, 뭐 다시 <laughs> 어떻게 뭘 하고 말고 할 그런 컨디션도 아니고 완전. 얘는 다시 살죠. 얘는 일본 라즈베리. 예, 일본 라즈베리고 얘는 다시 살아요. 얘는 멀쩡하게 다시 살 거고 얘는 이제 안 되고. 자, 이렇게 자, 분갈이 전 케어한 제 먼로 군생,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뮤즐리, 그 다음에 오, 여기 보시면 얘 호리진인가봐. 너무 괜찮죠? 너무 컨디션 좋고, 요, 요거 제가 소울민트 저렇게 해놨어요. 완전 커졌어요. 그래갖고 지금 사이즈가 그냥 어마무시해졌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요거 여러분들 요거 요거 원종 코, 요, 원종 콜로라타, 원종 콜로라타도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서 이렇게 얘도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이번 시간은 일단 여기에서 빠르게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전 다음 시간 다시 또 찾아뵐게요. 오랜만에 키핑장 다육이들 소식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꾸질꾸질하다고 야 다육이 진짜 겁나 꾸질꾸질하다 이렇게 하시죠. 나중에 되면 또 이뻐져요. 또 이뻐집니다. 제가 요거 말고 요거 요, 요거는 갖고 가갖고 약을 좀 줄게요. 얘는 상습범이거든요. 요 녀석은. 갖고 요거는 좀 손을 봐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칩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얘 상습적으로 생기는 요런 애들을 요렇게 기억을 하셨다가 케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음, 얘 진짜 꾸준히 몇 년 동안 빠짐없이 계속 계속 나와요. 계속. 자, 전 다음 시간 진짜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